인터넷 사이트들을 돌아다니다 보면 수없이 많은 불법 유통 콘텐츠들을 마주칠 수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저작권법이 친고죄가 적용되어 저작권자가 직접 신고해야 했는데요. 지난해 십일월 이십일부터 공익신고자 보호법이 개정됨에 따라 저작권법이 공익침해행위 대상 법률에 추가됐습니다. 저작권이란 시, 소설, 음악, 연극, 영화 등과 같은 저작물에 대하여 창작자가 가지는 권리를 말합니다. 저작권법은 저작권 침해 행위에 대해 저작권자에게 침해금지 청구권 및 손해배상 청구권을 보장하고 있으며, 저작권법 제백삼십육 조를 통해 저작권 침해 행위에 대한 형사처벌 가능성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저작권을 침해했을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규정들이 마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저작권 침해 문제가 발생함에 따라 최근 문화체육관광부는 저작권 침해 행위에 대해 공익신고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공익신고의 대상은 저작재산권 침해 및 저작권법에 따라 보호되는 복제, 공용, 전시, 배포 등을 침해하는 경우이며 저작권 침해로 피해를 입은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도 이를 신고할 수 있습니다. 제휴 서비스를 맺지 않고 저작권 보호 대상인 방송, 영화 등 콘텐츠를 불법 게시하거나 그 유통을 방조하는 행위, 웹하드 우회 콘텐츠 이용, 비공개 블로그 저작권 침해 게시물 등이 해당됩니다. 누구나 저작권 분야 공익신고를 할 수 있으며 신고자는 국민권익위원회로부터 비밀보장, 신변보호, 보호조치, 책임감면 등 다양한 제도를 통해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저작권 침해 공익신고의 방법으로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문화체육관광부 운영지원과나 국민권익위원회 민원센터 또는 정부서울청사 민원센터에 방문하거나 우편을 이용하여 저작권 공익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인터넷으로는 문화체육관광부, 한국저작권보호원 누리집과 청년포털 부패공익신고 사이트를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번 없이 일삼구팔이나 한국저작권보호원의 전화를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내부 공익신고자에게는 최고 삼십억 원의 보상금과 공익신고 기여도가 높은 사람에 대한 최고 이억 원의 포상금 제도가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차피 저작권자가 신고 안 해라는 아니란 생각으로 한 저작권 침해, 이제부터는 모두가 지켜보고 신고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